무패 행진 중인 사파타 엄상필 선수. 이번 일 세트는 어떤 모습일지 일단 사파타 선수가 먼저 공격 시작합니다. 자, 파란 공.
네, 뒤돌리기 직접.
뒤, 네. 어, 좋습니다. 가볍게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당점과 스피드의 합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득점이죠. 아, 뭐 득점 이후에 지금 뭐 뱅크샷을 시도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음.
파란 공 쪽에 좀 틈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네, 원뱅크 시도를 합니다.
아하.
지금 같은 경우 회전량을 최대한 사용을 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어, 키스.
아, 네, 너무 얇은 두께에 맞았네요.
네. 네. 초구 한 점만 성공했습니다.
저 파란 공이 조금 길을 좀 터주는 두께에 맞아야 되는데 저 너무 얇은 두께에 맞으면서 다시 한번 키스가 나는, 저 얇은 두께가 필요하긴 했지만 내공의 위치가 조금 불편함이 있었고요.
네. 위마즈 선수 옆돌리기.
네, 아, 일목적구 처리 굉장히 잘해준 또 옆돌리기 성공을 시켜냈습니다.
네. 지금 파이널에서 가장 든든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 가장 성적이 좋죠.
네, 그렇죠.
에버리지도 일 점 팔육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차유람 선수가 왔어요.
오, 네, 아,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의 팀원이었던, 어, 오랜만에 차유람 선수의 또 모습을 저희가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뭐 팀원들한테 좀 미안한 마음도 있을 것 같고 지금 굉장히 응원하는 마음으로 와 있을 텐데요.
네. 어, 세워치기로. 네.
아, 네, 놓칩니다.
내공이 만들어지는 각도가 너무 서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자, 파란 공 쪽으로 공 한 개, 네, 한 개 반 정도 조금 부족했던 자, 각도 형성이 돼버렸네요.
엄상필 선수 뱅크샷 시도합니다.
네, 엄상필 선수 워낙 감각이 좋은 선수죠.
자, 바로 성공하죠.
네.
아, 엄상궁, 엄중전. 네.
<laughs>
<laughs>
아, 엄상필 선수 이번 시즌 내내 사실 개인 투어에서 굉장히 힘든 경기들이 좀 많았어요.
음, 네.
주장으로서 사실 조금 부담감을 많이 안았던 한 해였는데 팀리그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항상 뭐 자기 몫을 해주는, 네, 정말 탄탄한 주장의 몫을 잘해주는 선수죠.
네. 네.
직접.
어허, 길게 놓쳤습니다.
아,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블루원엔젤스 팬들이라면은 엄상필 선수가 계속 리더를 맡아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을 텐데 일단 지금 큐스쿨로 가야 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뱅크샷 이 점 추가했습니다.
그 PBA 투어 이제 잔류를 하는 순위권이 이제 육십 딱 반절이죠.
네.
육십사 위 안에 들어야 되는데 엄상필 선수가 들지를 못했어요.
네. 서현민 선수도 올 시즌 좋지 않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파이브 쿠션 좋습니다.
자, 일 세트부터 지금 뭐 굉장히 팽팽한 지금 상황에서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제 한순간의 흐름을 바꿔낼 수 있는 그런 선수의 득점이 한번 터져줘야 됩니다.
음. 네.
서현민 선수의 지금 이 배치도 굉장히 어려운 배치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키스. 네, 빠졌고.
네. 옆돌리기. 어, 이대로 빠집니다.
네. 자, 키스 빼내는 두께에서 출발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불편하죠. 내공의 위치도 아래쪽에서 지금 조금 끌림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짧게 빠져나가는 옆돌리기.
음.
네, 모양이 좀 많이 만들어지는 배치였어요.
네.
자, 사파타 선수. 자, 파란 공은 확실하게 처리를 해줬네요.
네. 자, 돌아 나오면서 성공합니다.
내공의 움직임보다 일적구에 이렇게 집중을 어느 정도 조금 해줘야만 사실 득점 여부가 만들어지는 옆돌리기인데, 일목적구 두께와 스피드 사용이 굉장히 잘 됐던 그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네.
자, 지금 옆돌리기는 네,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은 또 노란 공의 위치죠. 오, 조금 타격이 약간 컸어요.
네. 어.
네, 지금 키스도 위험하게 빠졌고.
아, 네.
아, 네.
득점으로 일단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조금 운이 좀 따라줬던 득점인데 자, 파란 공과 여기에서 네, 위험한 상황이 있었고 내공도 좀 길어질 수 있었는데 그래도 노란 공과 터치가 되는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어, 그랬죠.
자, 지금 노란 공을 일목적구로 길게 세워주네요.
네.
자, 자 마지막에 이제
어, 여기서도 키스 위험. 어, 처리가 됐고요.
와, <laughs> 다시 한번 네.
네. <laughs>
지금 이런 타이밍은 사실 좀 만들어냈다고 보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아. 네.
네.
운이 조금 따라줬군요.
네, 계속해서 블루원 엔젤스 이 사파타 선수에게 운이 따라주는 득점들이 네, 나오고 있습니다.
연속 삼 점 기록합니다.
네, 미안함을 표시를 하죠.
네.
저 일목적구 처리를 저렇게 해서 득점을 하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자, 지금은 네, 삼 회전으로 시도가 됐고요.
네. 네.
오, 이게 길게 또 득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 자, 대회전 성공합니다.
와, 네.
연속 사 점. 역시 일 세트 이번에도 사파타 선수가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상당히 완벽하게 긴 쪽으로 시도를 했는데 저 뭐 노란 공의 위치로 봐서는 길게 진행이 되면 득점 확률이 아주 높은 뭐 배치다 보니까 뭐 자신감 있게 스트로크를 해줬고요. 득점까지 완성이 된 상당히 뭐 창의적이고 빠르게 공격을 잘해줬네요.
네, 자, 뒤돌리기로 시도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장타 하이런 기록합니다.
역시 지금 뭐 파이널에서 가장 성적이 좋은 사파타 선수다 보니까 지금 뭐 자신감이 있네요. 강약 조절을 완벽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
아, 네. 자, 멋진 뒤돌리기.
네. 그렇죠. 이렇게 끌어주는 뒤돌리기. 네. 아, <laughs> 네.
<laughs> 오늘 몸살 나겠는데요.
어, 구단주님 정말 네, 선수들에게 기운을 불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블루원 엔젤스는 일 차전부터 계속해서 또 이렇게 영웅들이 <laughs> 관중석에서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석점 남아있고요.
자, 지금 비껴치기 짧은 각인가요? 파란 공과 내공의 움직임을 잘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네.
아, 네.
아, 키스가 조금 부담이 되다 보니까 좀 얇은 두께에 컨트롤을 했어요. 코너를 제대로 돌지 못했습니다.
네.
웰컴저축은행, 네, 구단주님도 네, 아주 귀여운 머리띠를 하고 응원을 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세트마다 또 선수들 이름 바꿔서 머리띠를 착용하고 있죠.
네. 오, 지금 옆으로 자, 와, 네.
어, 이거 만들어내나요? 와, <laughs> 네. 행운이 또 따라줬습니다. 자, 굉장히 과감한 시도를 했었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끌어내서 만든 각이 아니고 밀어주면서 시도가 됐기 때문에 원쿠션에서 투로 진행이 될 때 휘어지면서 각도 형성이 잘 됐습니다.
음. 네. 음흠.
자, 횡단 빠질 데가 없이
아, 네, 좋습니다. 위마즈 선수의 연속 득점.
일 세트부터 양팀의 가장 성적이 지금 좋은 선수들의 <laughs> 네, 이런 대결.
네.
두 선수가 지금 뭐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자, 어느 팀이 첫 세트를 먼저 가져갈지. 사실 굉장히 선수들에게는 워낙 짧은 세트다 보니까 사실 승패를 조금 잊어버리는 선수들이 사실 강한 선수들이거든요.
네. 음, 네.
좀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팀에 또 다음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믿고 경기를 펼치는 게 더욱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네요.
음. 네. 자, 이번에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앞돌리기로 네, 직접 시도를 하네요. 자, 이제 파란 공이 오기 전에 내 공이 이제 도착을 해야죠.
음, 네, 빠르게 내려오면서 아하, 짧게 내려왔습니다.
오, 그렇지만 네. 자, 파란 공도 보시면 지금 장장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득점이 되면 이제 포지션 플레이가 만들어지죠.
음.
내공의 컨트롤이 조금 짧은 쪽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팔 대 사. 앞서 있는 블루원 엔젤스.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긴 쪽 비껴치기.
오, 비슷하게 <laughs> 진행을 했는데요.
와, 네.
이번에는 처음으로 공타가 나왔습니다.
저, 저 파란 공이 거의 뭐 테이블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위치다 보니까 정확하게 마지막 각도를 맞춰내기가 좀 불편함이 있었고요.
음.
다행인 건 엄상필 선수의 공이 단쿠션에 딱 붙어버리면서 지금 서현민 선수에게 좀 어려운 배치, 옆돌리기 짧게 시도를 할 수밖에 없네요.
아.
자, 여기서 올라오는 득점이 와, 네.
네, 좋습니다.
아, 양팀의 선수들이 긴장감 속에서도 오늘 지금 플레이가 상당히 괜찮아요.
네.
지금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 장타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계속해서 쫓아가는 점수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이제 석점 차.
득점이 됐는데도 다음 공이 또 한번 풀어내야 되는 네, 어려운 배치입니다.
음.
단장장으로
네.
아,
길게 벗어납니다.
서현민 선수가 해낼 수 있는 공격은 그래도 다 했던 굉장히 좋은 진행이었는데 득점이 되지 않았고요. 자, 사파타 선수 더블 쿠션. 이제 파란 공을 조금 얇은 두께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네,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오,
아허, 네. 정확합니다. 자, 사파타 선수가 이렇게 계속 분위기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 잘 칩니다.
네.
조심스럽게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득점이 자신감이 있어요.
음, 네.
네. 자, 지금 이제 노란 공이 조금 이제 진로가 딱 가로막혀 있는 뭐 형태인데, 오, 지금 파란 공 쪽으로 보나요?
음.
네, 뱅크샷 시도를 하네요.
오. 네. 자, 바로 끝낼 시도를 합니다.
원뱅크 되돌아오는 샷. 자,
자, 코너를 맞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와, 네.
사파타 선수가 이렇게 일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사파타 선수.
아, 정말 지금 최고의 활약을 사파타 선수가 해주고 있는데 사파타 엄상필 선수의 이 일 세트 무패 행진 기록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파이널에 들어서 한 차례 패도 없는 두 선수가 또 한 번 일 세트 승리를 만들어내는 아주 대단한 모습. 오늘도 출발이 블루원 엔젤스 팀 너무 좋은데요.
아, 네. 이렇게 일 세트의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블루원 엔젤스가 먼저 앞서면서 출발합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